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드센스 수를 통해서 더 가치 있는 가격을 선택한다, 본질센스입니다. 최근 들어서 저희 단톡방 분들이랑 수강생분들이 이제 늘 얘기를 해주시는 게, 아 정말 이거 애드센스 너무 쉽지 않다. 지금 스레드도 하고 있고 블로그도 하고 있고 카페도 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쉽지 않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로 지금 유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또 지금 오늘 열두 명 유입이 됐네요. 아, 역시 난 초보다. 정말 쉽지 않다. 이렇게 애드센스에 대해서 굉장히 쉽지 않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지금까지 봐왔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수백 명 이상 사람들을 코칭을 하면서 일 대일을 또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여러분들이 애드센스가 정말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애드센스를 부업으로 바라봐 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그러면 본질님, 전 애드센스 도대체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까요? 제가 오늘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잘 시청만 하셔도 지금보다 여러분들 애드센스를 훨씬 더 수월하게 좀 더 잘 운영을 하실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애드센스는 부업이 아니라 사업이에요. 일단 애초부터 접근하는 게 다르잖아요. 보통 여러분들이 애드센스를 시작을 하실 때는 대부분 다 부업으로 바라봐 주셨을 가능성이 커요. 근데 저희가 잘 생각해 보면은 이거를 부업으로 접근을 하는 거랑 사업으로 접근을 하는 거랑 이 생각의 크기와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의 역량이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사업인지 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드센스라는 거는 왜 제가 이거를 굉장히 사업으로 바라봐 줘야 되냐고 계속 얘기를 하냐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대부분 돈을 벌기 위해서 이거를 시작을 하셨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저희가 이 매출을 내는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매출을 내는 공식은 우리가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가격과 그 상품 서비스가 팔려나가는 개수예요. 개수의 곱으로 매출이 구성이 돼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본질님 저는 음식점을 조금 하고 싶어요. 혹은 어 본질님 저는 뭔가 예전에 입시 관련돼서 일을 했기 때문에 입시 관련 저만의 사업을 하고 싶어요. 본질님 저는 동물들을 너무 좋아해서 반려용품 관련해서 좀 사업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음식점과 입시, 반려용품 이런 것들은 사실 저희가 봤을 때 어, 상품인 거잖아요. 혹은 서비스잖아요. 상품과 서비스가 만들어지면은 그에 대응하는 가치를 우리는 수로 매긴 게 가격이에요. 대부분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대부분 이런 상품과 서비스가 있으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거를 어떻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팔지가 항상 고민일 거예요. 여러분들 멀리 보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글 쓰는 거 어려워요? 안 어렵잖아요. 키워드 찾는 거 어려워요? 물론 어려우신 분들도 있어요. 요즘은 워낙 유명하신 분들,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키워드도 거의 다 찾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키워드랑 포스팅이 지금 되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항상 어려워하는 건 뭐예요? 유입이잖아요. 유입이 항상 여러분들 골머리를 앓게 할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 입시 컨설팅 하시는 분, 반려용품 하시는 분, 심지어 전문직 분들도 이 수를 가지고 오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항상 항상 겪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어, 엄청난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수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조금만 더 반대로 생각을 해서 내가 이 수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람이면은 모든 사업 아이템을 우리가 성공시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반대로 좀 해석해 볼 수 있지 않나요? 왜냐면은 가격을 만드는 것, 즉 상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전문 지식이 있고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배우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인데, 이걸 넘어서 잘 파는 데 익숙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편리할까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애드센스를 하는 거예요. 애드센스는 이렇게 트래픽을 가지고 오는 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애드센스를 한다, 마케팅을 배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마케팅이 잘 되는 사람들은 방금도 얘기했지만 뭘 해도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정말 맛있는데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혹은 아 여기는 왜 가게가 좀 되게 우중충하고 거미줄도 많을 것 같고 이렇게 톡 치면 뭔가 좀 부서질 것처럼 생겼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없으세요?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데는 물론 맛이 있어서 장사가 잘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은 요즘은 맛도 그렇고 어느 정도 서비스도 그렇고 거의 다 상향 평준화가 돼 있어요. 이런 상품 자체에서 우리가 차별을 못 내는 경우에는 마케팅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애드센스를 하는 진짜 궁극적인 이유는 있잖아요. 마케팅을 배우기 위해서 하는 거고, 반대로 마케팅만 돼 있으면은 모든 어떤 사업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애드센스를 마케팅 혹은 마케팅을 배우는 수단 혹은 수를 위한 행위라고 생각을 하고, 애드센스는 반드시 사업으로 바라봐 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식인 답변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이버 블로그 하고 계시잖아요. 또 잘하시는 분들은 광고를 또 돌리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항상 어려워하시는 게, 본질님 이거는 진짜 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수익이 안 벌려요. 여러분, 부업으로 지금 당장 돈을 벌어야 된다는 관점을 가지면 굉장히 굉장히 지금은 어렵습니다. 제가 방금 얘기해드린 것처럼 사업으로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식인이라는 트래픽처로도 마케팅을 할 수 있구나. 아, 네이버 블로그도 나는 상위 노출 시켜봤네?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애드센스 수익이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무언가 사업을 하거나 혹은 누군가 옆에서 사업을 하고 있으면은 이걸로 조금 트래픽을 가지고 오는 걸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크게 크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절대 포기 안 해요. 왜? 수익이 안 나와도 여러분들이 쌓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애드센스는 반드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제는 부업이라는 생각을 버려주세요. 저는 과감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처음부터 애드센스 부업이다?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제가 시작하자마자 두 달, 세 달 만에 육백만 원 수익이 나왔던 이유는 처음부터 얘는 마케팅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글에 대해서 큰 집중을 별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수익이 빨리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애드센스는 사업으로 바라봐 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예요. 제가 여러분들 너무 드리고 싶었던 얘기예요. 큰 성과가 아니라 여러분들은 작은 성과에 집착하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부분 여러분은 애드센스는 분명히 열심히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어려운 이유는 지금 내 목표가 백 달러 혹은 지금 내 목표가 월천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힘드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목표를 조금 더 내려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수익을 지금부터 달성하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월 백만 원 벌어서 와 이게 된다 이런 걸 느끼시는 게 아니라 작은 행동으로 인해서 나오는 그 작은 성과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지금 뭐 맨날 애드센스 영상만 보시잖아요. 글 안 적고 맨날 영상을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신 분들은 행동력이 굉장히 약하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오늘 당장 지금부터라도 유튜브 영상 시청을 하시기보다 일단 컴퓨터에 앉아주세요. 컴퓨터 앞에 앉으셨으면은 그 이후에는 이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찌됐든 글 한 개 발행을 해주세요. 여기서 숨겨져 있는 매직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글 한 개 발행을 하고 나면은 이 이후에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아, 잠깐만, 글 한 개 발행하는 거, 아 근데 뭔가 오늘 좀 아쉬운데? 혹은 아 내가 이 글 한 개 발행하면은 아 좀 뭔가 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그때부터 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즉 글 한 개 발행했던 사람들은 있잖아요. 아, 생각보다 글 적는 거 뭐 내가 생각한 것만큼은 어렵지 않네? 오늘 글 세 개 써볼까? 혹은 내가 이 글 한 개 써놓은 걸 가지고 유입이라는 것을 처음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단계의 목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공하신 분들이 대부분 얘기를 하는 게 작은 성과를 내야 되고 작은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 다음 스텝이 우리는 보이고 그 다음 스텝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 단계를 실제로 우리가 행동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어차피 다 잘 되실 거예요. 다 월 백만 원 이상부터 월 오백, 월 천만 원 여러분들이 강의 투자하신 비용에 수십 배는 버실 겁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는 아 이거는 진짜 하기 싫은데 맨날 머릿속에 맴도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하찮고 가치가 없어서 쓸데없어서 하기 싫은 그거 있잖아요. 그걸 지금 해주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 다음 포인트가 보이게 만들어주는 포인트고 그게 원동력이 될 거예요. 제가 늘 작은 행동을 얘기를 하는 것도 점점 더 하고 싶게 우리 스스로를 만들기 위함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제 예전 사례를 한번 들고 와봤어요. 지금 저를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뭔가 좀 잘 나가 보이고 어린 나이에 자기만의 브랜딩을 만들고 뭔가 잘 돼 있는 것처럼 저를 많이 생각해 주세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지금 있잖아요. 맨날 열두 시까지 고민하고요. 오늘 지금 토요일 저녁이거든요. 이 시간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내용을 드릴까 컨텐츠를 또 찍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매번 잘 되나요? 아니에요. 예전에 제가 작년 사월 달에 좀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이때는 제가 집 밖에도 나가기가 싫었어요. 그냥 집에 누워서 유튜브만 보고 휴대폰만 하루 종일 봤어요. 근데 그때 제가 큰 목표, 오늘 애드센스 십만 원 벌어야지, 오늘 애드센스 삼십만 원 벌어야지, 이런 생각을 해줬더라면 저는 더더욱 더 일어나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짐 정리 도와주기, 친구 집에서 자고 오기, 그냥 치킨 먹기. 이게 사월 십일 수요일 날 제가 해야 됐던 일이었어요. 애드센스가 없어요. 그게 신기하지 않나요? 애드센스가 없는데 저는 이걸 목표로 잡아줬어요. 왜? 이거는 솔직히 할 수 있잖아요. 이걸 본 그 다음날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이게 무슨 오늘의 목표가 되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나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뭐라도 해야 되겠다. 그 다음날 제가 갑자기 각성을 해서 이때부터 제가 일이 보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일을 하고 싶게끔 만든 거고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제가 만들었던 거예요. 이때 정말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오늘 하루 치킨 먹어서 시간 날렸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정말 그 다음 목표 달성률이 굉장히 높기 시작했어요. 그런 식으로 저는 매일매일 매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늘려갖고 결국 여기 사월 십일일 목요일 이후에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 날 아웃풋 이 세 판짜기, 지금 한 키워드를 가지고 나는 확장이라는 걸 저는 여기 선택을 했었고, 어, 이전에 해보지 못했던 확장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한번 해보고 다음 상위 노출도 한번 해보고 카드 관련된 키워드를 또 트래픽도 넣어보고 이전이랑 어때요? 비교해보니까 훨씬 더 많은 아웃풋의 양을 제가 하게 된 거예요. 심지어 운동도 어때요? 이런 식으로 점점 더 구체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작은 행동을 해야 되는 이유예요. 이런 작은 행동과 성과가 쌓이면은 그 다음 스텝이 보이고 또 그 다음 스텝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해주면은 또 그것보다 좀 더 큰 다음 스텝이 보여요. 이게 쌓이잖아요. 복리로 성장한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내가 잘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최근에 제 수강생 한 분 중에서 성과 인증을 조금 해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월달, 유월달 보시면은 수익이 어때요? 영 점 영 몇 달러, 심지어 영 점 일 달러가 안 됐어요. 근데 이분이 제 라이브 방송부터 제 유료 강의 이런 것들을 다 들어주시고 팔월달에 결국 이천팔백 달러, 하나로 약 사백만 원 수익을 달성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분이 물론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굉장히 잘해 주셨어요. 근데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처음부터 절대 잘하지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조금 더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면서 점점 점진적으로 상승을 했지 처음부터 갑자기 팍 이렇게 잘 된다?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여러분들 힘들잖아요. 애드센스 하는 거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성과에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애드센스 뿐만 아니라 유튜브 쇼츠부터 시작해서 각종 부업들 있잖아요. 어떤 거든 여러분들 성공하시려면 버텨야 돼요. 이 힘든 순간들을 버텨야 되고, 그 힘든 순간들을 버티려면은 부업이라는 작은 관점으로 봐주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의미 없는 행동을 했을 때도 내가 뭔가 남을 수 있게 생각을 하게끔 바-, 만드는 사업으로 바라봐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항상 뭐 애드센스를 부업으로 바라봐 주실 분들이 많아서 좀 관점 전환을 조금 좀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애드센스를 하시다가 그 사이트 점검이라든지 뭐 방향성 점검, 그 다음에 조금 더 다양한 트래픽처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데이 컨설팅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나는 좀 뭔가 이제 좀 도전을 해야 됐고, 나는 진짜 애드센스로 무조건 월 최소 월 백 이상, 월 몇백만 원 수익을 좀 달성하고 싶다, 나는 이제 좀 도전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제한 컨설팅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십이 기 모집을 하고 있고요. 지금 남은 자리가 총 네 자리 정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고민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콩구스님이라든지 뭐 부자여행님이라든지 저희 수강생분들 뭐 꿀팁 모음님이라든지 매번 유튜브 영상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